미들 하이로 이렇게 나눠져서 나오는데, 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 저희 샵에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드라이버를 자기가 10.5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탄도가 너무 안 뜬다. 반대로 또 9도짜리 헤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탄도가 남들보다 되게 높다. 더 이제 안 뜨는 헤드가 있는지 이렇게 문의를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페이스에 이제 도수가 이제 표기가 돼 있는데 대부분의 헤드들이 보면은 페이스가 1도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해서 탄도가 뭐 10m, 5m씩 더 높아지기보다는 탄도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는 이 샤프트라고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샤프트가 이게 보면은 그냥 평범해 보이고 다 그냥 같은 구조일 거고, 이제 색이나 이런 거에서만 사람이 좀 부드러운 이미지, 이건 이제 검은색 샤프트인데 조금 이제 단단한 이미지를 받을 수 있는데, 샤프트에는 보면은 이 제원표를 보면은 어느 클럽이든 middle kick, low kick, high kick 이렇게 대부분 세 가지로 나뉘고, 요즘은 대부분 이제 미들 킥이나 middle low, middle high로 이렇게 나눠져서 나오는데, 내가 어디까지 했지? 로우 킥? 헤드 페이스의 각도에 의해서 이제 탄도가 조절되는 것보다는 저탄도의 이제 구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미들 킥보다는 middle low나 low kick 쪽으로 이제 선정이 되어 있는 샤프트를 장착해 주신다면은 9.5도의 헤드를 사용하신다 해도 10.5도보다 높은 탄도를 이제 가지실 수가 있고, 반대로 10.5도 헤드를 가지고 계시면서 조금 낮은 탄도의 헤드 <laughs> 구질을 원하신다라면은 스윙 스피드가 물론 돼야 됩니다. 이런 샤프트는 middle kick이나 middle high kick의 샤프트를 사용을 해주면은 훨씬 더 낮은 탄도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일단 미들 킥이나 로우 킥은 이제 타이밍으로 이제 공을 친다 하면 하이 킥 같은 경우는 power hitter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좀 떨어지시는 분이 무조건 탄도를 낮추기 위해서 하이 킥을 쓰신다라면 그건 비거리나 이제 방향성에서도 불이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전문가하고 이제 상담을 통해 가지고 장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내리자면은 이 헤드 페이스에 있는 이 도수도 물론 탄도에 영향을 주지만 그보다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거는 샤프트 킥 포인트에 의해서 많이 조절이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이제 피팅 클럽이 아니고 기성 클럽을 구매를 하시더라도 탄도에 대한 그 염려가 있으시면은 이 헤드에 이게 표기되어 있는 이 10.5도를 보고서 좀 높을 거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말고 그 클럽의 제원을 확인해 보시면은 샤프트가 미들 킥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 로우 킥으로 되어 있는지 이게 다 표기가 되어 있으니 그 부분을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